경량 알루미늄 합금 다리 조절 가능, 진짜 튼튼하다. 캠핑의 필수품인 만능 IGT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. 혹시 캠핑할 때 무겁고 불편한 테이블 때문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야외 활동을 즐기지만 휴대성과 안정성 면에서 불만족스러웠던 경험이 있다면 주목해주세요. Lohascamping 접이식 IGT 테이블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다리가 조절 가능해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게다가 접이식이라 휴대하기도 쉬워서 캠핑이나 바베큐 시 필수템으로 딱이에요. 사용 후기를 보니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이 많고 포함된 가방도 튼튼해서 이동이 편리하다고 하네요. 캠핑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이 제품 지금 확인해 보세요. 구독자 여러분, 캠핑의 필수템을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휴대성과 경량성을 겸비한 IGT 전술 테이블입니다. 캠핑 시 무겁고 불편한 테이블을 사용하시기 불편하셨죠? 이 테이블은 가벼운 알루미늄 구조로 손쉽게 접고 펼 수 있어요. 그리고 견고한 스테인레스 스틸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케이알씨 캠프 브랜드의 이 제품은 탈부착이 쉬워 다양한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저렴하지만 품질이 훌륭하다, 설거지 바스켓과 잘 어울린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이 제품은 캠핑 필수 아이템 마운틴하이커입니다. 야외 활동 시 무거운 테이블 때문에 고민이셨나요? MOUNTAINHIKER 접이식 경량 캠핑 테이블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놀라운 내구성과 가벼움을 자랑합니다. 접이식 구조 덕분에 이동과 보관이 아주 간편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어디서든 딱 맞습니다. 캠핑, 피크닉, 바베큐까지 어떤 야외 활동에도 완벽한 솔루션이에요. 사용자들은 가볍고 조립이 쉬워서 기존 무거운 테이블을 다 처분했다며 반기고 있죠. 그리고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다는 칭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MOUNTAINHIKER 테이블과 함께 즐거운 야외 활동을 계획해보세요.